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 일 성남시청 온누리홀에서 성남시 공동주택 리모델링연합회 정기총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더불어민주당 김병욱 국회의원, 한국리모델링협회 김학겸 회장, 더불어민주당 분당갑 김병관 국회의원 후보, 더불어민주당 배국환 성남시장 후보, 국민의힘 신상진 성남시장 후보가 참석하였습니다.
성남시 리모델링 공공지원은 타 지자체에서 벤치마킹할 만큼 우수한 사례로 리모델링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말씀도 전해드립니다.
대한민국 주거 문화를 이끌어 나갈 시대의 흐름.
성남시에서 리모델링을 정말 열정적으로 연구하고 어, 구체적으로 준비한 지가 벌써 십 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혹시 있을지도 모를 여러 가지 문제점을 예방하기 위해서 성남시에서 재정 지원을 하는 공공지원 형태로 한 십여 년간 지속적으로 지원을 한 결과가 오늘의 이 성과를 만들어냈다고 생각합니다.
이 성남시 공동주택 리모델링 연합회가 하고 있는 일들이 그 사업이 기준이 되고 표준이 될 것 같아요.
어, 분당의 리모델링의 에, 어떤 행위 하나, 활동 하나하나가 우리 대한민국 전국의 리모델링에 나아갈 바를 어, 역사를 만들고 우리 추진 방향을 정하고 있습니다.
리모델링에 대해서 저거 어떻게 저 집을 어떻게 저렇게 리모델링 하는 거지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았어요. 그런데 오늘 저 동영상을 보니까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굉장히 아주 이 건설 기법이 대단히 좋아진 거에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리모델링, 리모델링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또 관심 갖고 이해관계가 있고 상당히 어, 중요하게 노력들 하고 계시구나를 또 더 알고 느끼게 됐습니다.
리모델링 활성화를 위하여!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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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